<laughs> 연우 밥 다 먹고 깎아 먹어요. <laughs> 윙크 해주세요. <laughs> 오늘은 할머니 할아버지랑 연우 생일 겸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양가 부모님이랑 같이.
따주, 따주, 따주.
삼촌? 삼촌은 안 오는데? 연우 생일이라서 짝짝짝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연우의 생일 축하합니다. 이거 짝짝짝. 우리 케이크 먹을까? 이따 케이크 먹자. 과자 더 줄까? 엄마 볼 한번 먹어. <laughs>
오, 넣었다. 넣었다. 넣고 쭉 빼야 돼, 줄을. 엄마 도와줄게. 봐봐, 연우야. 기저 이것도. 잘했어. 잘했어.
빨강색, 파랑색, 초록색. 악어책 읽을 거야? 그래, 악어책 읽자. 일로 와.
이거
치즈. 찌끔 먹어. 꼭 넣어야 돼. 아니면 흘려. 이렇게 맛있어요? 연우야. <laughs> 눈은 그게 뭐야? 엄마 가?
아까 그 뭐 사케 한 잔 먹는다며.
아니야, 이거 먹어 그냥.
응?
어머, 이 맥주.
2인분이잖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연우 생일 축하합니다.
연우야, 너 호호해봐.
불어봐, 이거.
호호해봐. 너 하나, 둘, 셋.
오.
연우 생일이야. 축하해.
근데 여기 안 먹은 거야.
연우야, 그 연우 생일 케이크인데?
그것도 아니야, 먹어봤는데.
생일 케이크인데?
그러니까 그 얼어서 그런 거고요.
코에다 묻혀줘.
바로 산지에서 잡아먹으면 아마 꼬들꼬들할 거예요.
코에다 좀 묻혀줘라.
산지에서 잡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뭐 하시는 거죠?
뭘 먹었어?
나 지금 아니야.
지지. 에이. 연우야! 여러분, 저 등원하고 왔어요. 정말 힘드네요. 여러분, 전 등원하고 왔고요. 두돌에 약간 1춘기? 뭐 0.3춘기가 온다고 하잖아요. 연우가 그게 온 것 같아요. 아, 근데 진짜 연우는 순한 편이어서 저는 감사하게 생각하지만, 그래도 뭔가 이제 파장이 일어나서 거기에 대한 좀 당황스러움? 이걸 어떻게 대처해야 되지? 막 갑자기 막 울고 불고 막 악쓰고 떼쓰고 막 갑자기 어린이집 안 들어간다고 선생님 다 계신데 이제 문 열고 들어갔는데 막 뒤집어져서 막 소리 지르고 막 거기에 대한 대처? 내가 어떻게 마음가짐을 해야 하는지 막 그런 것들은 사실 이제 또 처음이고 준비가 안 되어 있다 보니까 다 시간이 해결해 주겠지만, 제가 이제 거기에 대해서 막 연우한테 짜증을 내거나 하면 안 되잖아요. 감정적으로 하면 안 되니까 거기에 대한 걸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맘마.
연우 맘마 먹고 있어요.
뭐?
물 먹고 있어요. <laughs> 옳지. 잘 먹네.
연우. 연우야. 연우.
안녕.
오늘 오늘
연우 밥 먹어.
아빠, 아빠.
어, 아빠. 자, 계란.
응.
빠방이 사러 가자.
빠방이.
빠방이.
하는 거야? 일어날 거야? 일어나.
오, 오, 오.
오. 오. 오. 아, 연우 자동차 사줬어요. 지금 하원하고 손 씻고 제가 모던하우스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올인원 5개, 15개 미니카. 우와! 연우 이건 뭐야? 이거 탱크야? 연우야, 빠방이를 옮겨서 저기 거실에서 놓을까? 왜 여기서 노는 거야?
아빠.
에이.
아빠.
뭐해?
엄마.
응?
엄마. 엄마.
에이.
엄마.
엄마.
까끄.
까끄.
오자.
모자야?
고요.
어휴. 다 먹어. 다 먹었어? 졸려? 졸려. 연우 예쁘다. 자자 이제. 오늘 문화센터 가는 날이에요. 소고기 볶음밥인데 밥이 얼마 없어서 고기가 더 많아. 연우야, 얼른 오세요.
맘마. 마마.
응, 맘마 먹어요.
뭐.
물. 우리 시간이 없어. 오늘 문화센터 갔다가 연우 집에 와서 밥 먹고 낮잠 자고 오빠의 친구와 친구의 자식들. 말이 이상한데 아무튼 놀러 오기로 해가지고
이거.
kids 카페 갈 거예요.
이거.
밥 먹고.
우나.
밥 먹고 연우.
우나 우나. 맘마.
맘마야. 맘마를 먹을 거야.
아따.
연우야, 얌전히 앉아있어. 예쁘게 앉아.
다 먹어서 졸려. 이제 문화센터 갔다 와서 졸려. 가서 자러 가자.
크크, 크크.
아, 자러 가자. 엄마 잡아줄게. 잡아줄게. 어휴. 자자. 이걸 꼭 넣어야 돼. 지금 이렇게 강불로 했는데 끓기 시작하면은 중불로 줄이고 한 4, 50분 정도 끓여주면 되거든요. 할머니, 안녕하세요, 어머니. 엄마, 나도 좀 봐줘. 캬. 할머니한테 갔다, 연우야.
아, 아빠 가자.
아, 여기.
우와, 우와.
우와! 이거에 발라서 모닝빵에 빵 주고 있어요. 어제 밥을 많이 못 먹어서 배가 고픈 것 같아. 맛있어? 지금 응.
다,
참고로 시간은 5시 50분입니다.
다다.
달아? 달아? 포크 달라 그래서 이렇게 잘라서 줬어요.
빠.
어, 빵. 맛있어요?
엄마.
빠지지. 커다란 알에서.
저는 자갈 준비를 마쳤고요. 나연은 자고 있어요. 이제서야 누워보는 나의 하루. 지금 시간 오후 1시 반.
키운 자식은 다정한 남편, 거기다가 가족들이 앉아서 삼겹살까지. 이보다 더 큰 행복.
<laughs> 귀여워요.
어머니.
응, 할머니 왜 안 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나연우 생일 축하합니다.
연우 후회.
후 불자. 후 불자.
오.
후. 후.
먹고 싶어?
응.
복숭아 먹으면 엄마 또 응급실 가야 돼.
아, 없어. 딸기 케이크야. 엄마 딸기. 연우 할머니 보고 싶어? 있을 때 잘하지. 할아버지도 보고 싶어?
그 밑에 비행기도 지나가네.
아,
방금 봤어?
못 봤어.
지금 저 건물 뒤로 들어갔어.
우와, 다리 엄청 큰데 이거 화면에 안 잡히네.
어, 내가
엄마.
응?
엄마.
왜?
아이, 보여주면 안 돼. <laughs> 아이, 보여주면 안 돼. 입 안에 있는 거. 안 돼.
아야야, 아야.
저는 아침 먹어요. 아침 먹고 어린이집 갈 거예요. 저는 어린이집 가요.
아빠, 아빠.
<laughs> 여러분, 저 건강검진 갔다 왔어요. 아침에 못 먹은 영양제를 먹고 거의 12시여가지고 커피랑 원래 샐러드 먹으려고 했는데 샐러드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뚜레쥬르 빵이 맛있거든요. 파리바게뜨보다. 그래가지고 여러분, 전 청소 다 했어요. <clears throat> 청소를 다 했고 저기 지금 널브러져 있는 스팀 청소기, 연우 크리스마스 선물 요거 샀어요. 또 자동차. 여러분, 저 이거 쓰면서 약간 눈물 날 뻔했어요. 완성! 설거지만 하고 얼른 쉬어야 돼요. 으아, 눈이 진짜 많이 온다. 으아, 연우야. 아이. 연우야, 집에 안 와? 안 들어와?
아빠,
나 연우 밥이 입에 맞나 본데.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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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노.
응, 연우가 먹어.
고기 싸 먹었어? 응. 자기 이거 좋아한다 그랬나?
응.
너무 속상하다.
한 반이 있었잖아요, 그죠?
맞아요, 맞아요.
어, 뚜뚜, 뚜뚜, 니네, 니네,
왜냐면 윈위 이런 위 사실 우리는
필 70 몇 가지 색 그거 해가지고 맨날 그거 갖고
우와.
우와.
그거 하고. 지가 알아서 찾아서 하던데. 그 있으니까.
맞아, 다 꺼내서.
한 시간.
엄마.
마이크야? 어떻게 알았어, 연우야? 그 말하는 건지?
밖에 나가자.
밖에 나가자. 밖에 나갈까?
응.
아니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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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우와. 오, 이거? 이게 뭐지?
이거는 뭐?
펌프 트럭이래.
이건 아빠 거야.
구급차 같은데.
이건 캠핑카. 더
이건 이거야.
Ultimate
어?
오늘도 어린이집에 가봅시다. 여러분, <clears throat> 오늘은 연우 생일 전날이에요. 이거는 그 남편 친구, 오빠 친구가 연우 크리스마스 선물이라고 선물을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이렇게 왔어요. 이거는 서비스로 주셨고, 이거는 케이크 토퍼.
뭔가 쭈글쭈글한데 아무튼 이 완료. 어후, 아파 죽겠어. 어후. 완성. 똑딱똑딱 잘 만드네. 이건 시크인. 저 다 했어요. 진짜 미치겠다. 스탠드 완성!
완성! 이제 케이크 이따가 오면 케이크 해서 사진 찍어줄 거예요. 여러분, 저 너무 눈이 떼끈해요. 누워있겠습니다. 안녕. 얼굴 너무 초췌한데? 당근하러 왔어요.
있는데?
엄마, 엄마.
어.
저거 봐봐. 저거 뭐야?
연우야, 새로운 빠방이 있는데?
불 다 켜봐, 자기야. 불 다 켜봐. 자기야, 저거 뭐야? 타요 뭐야?
야야.
타요 뭐야? 타요 뭐야? 어?
아,
어? 연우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타요, 타요, 타요야.
타요, 이거 뭐야? 타요야!
연우야, 이건 뭐야? 이거 뭐야?
우와!
연우 새로운 자동차다, 빠방이. 봐봐.
우와! 여기 좀 조용하네, 자기야.
그런가?
이거야, 이거야.
좋아?
연우가 험하게 안 타서 그런 거 아니야?
타요,
타요야, 타요.
아, 연우.
이거야, 무서워.
써봐.
연우야, 우리 케이크 볼까?
타요, 타요, 타요.
타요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연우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연우의 생일 축하합니다. 오! 자기가 초 부는 거 좋아하죠. 연우야, 엄마랑 초 불자.
하나, 둘, 셋.
오! 연우 생일 축하해.
우와.
생일 축하해, 연우.
연우 사랑해.
알았어, 케이크 먹자.
맛있어.
진짜 얼마만에 엽떡이야.
먹어본 맛인데 이거? 이런 떡볶이 많잖아. 연우 킁 하세요. 킁.
엄마가.
킁.
알았어, 엄마 줄게.
이게
거기서 <laughs> 선생님이 해주지. <laughs> 선생님 여기다 해준다고.
케이크 먹어. 연우 거.
여러분, 오늘은 연우 생일입니다. 지금은 한 7시 정도 됐는데 엄마가 저보고 연우 키우느라 도와주지도 못했는데 잘 키웠다고 아침에 카톡 오고 막 그래가지고 엄마랑 통화하면서 울고 또 울고 있어. 연우가 와가지고 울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나연우 생일 축하합니다. 병원 가자. 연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산타 할아버지가 갔다 왔네? 왜 이렇게 큰 거야? 미치겠네. 연우 이게 뭐야?
블록 그런 거 같은데?
블록이다 연우야. 우와, 이게 뭐야? 우와, 연우야 이게 뭐야?
근데 엄청 말랑말랑하다.
애들 다치지 말라 그런가 봐.
우와.
우와.
선물 받아서 블럭이랑 놀고 있어요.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연우의 생일 축하합니다. 오! 자기가 초 부는 거 좋아. 연우야, 엄마랑 초 불자. 오! 연우 생일 축하해.